내가 뭐라 했더라? <laughs> 오오오오오오오 장난 아닌데! 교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이십일 학번 호텔조리제빵학부 임진수입니다.
십일 학번 김시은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학번 강영민이라고 합니다. 빵도 만들 수 있고 과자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서비스업도 배울 수 있고 요리, 중식, 한식, 양식, 일식까지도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음식을 배울 수 있는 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학년 때 이제 제과 제빵 쪽에는 이제 디저트 쪽으로 되게 많이 배우고요.
제가 일 학년 때 양식하고 한식만 배우는데 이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거기서 더 심화 과정을 배우기 시작하고요. 추가해서 중식, 그 다음 일식 이렇게 추가해서 배우고.
일단 되도록이면 여기 세 명 다 취업 쪽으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특급 호텔 가고 싶어요. 교수님 파라다이스 가고 싶어요. <laughs>
저도 웬만해서 특급 호텔 쪽으로 가고 싶은데 제 능력만 된다면 어디든지 가고 싶어요.
일단 진짜 현장 중심적으로 그 수업을 많이 배우고요. 일단 제빵에서 진짜 좋은 점은 시설이 너무 좋아요. 좀 넘사적으로 한 전국에서 열 손가락 안으로 들 정도로 좋은 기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빵 전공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되게 좋을 것 같고, 조리 쪽은 이제 오제이티 수업, 여기 이제 레스토랑 수업도 좋고 조리 쪽도 시설이 없을 건 없어요. 있을 거 다 있고, 이 시설이 이번 년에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옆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실습실이 거의 다 새 기구들이고 자주 못 보던 기구들이 되게 많고 저도 쓰고 싶은 것들도 되게 많아요. 하계방학이랑 이제 동계방학 때 특강 그걸 열어요. 교수님들이 돈도 얼마 안 들어요. 다른 학원 다니는 것보다 이제 학교 방학 때 학교 다니면서 배우면 금방 딸 수 있어요. 호텔조리 제빵학부는
셰프 마스터가 되는 길이다.
좋네. <laughs>
여기 왔을 때 다른 대학교랑 좀 달리 저희 대학은 이렇게 서비스업도 다 하니까 네, 기본, 기본부터 해서 심화까지 나가서 배울 수 있는 것까지 다 여기서 배울 수 있으니까 마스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장 중심.
저희 학교 시설 되게 좋고 배울 것도 많고 교수님들도 좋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회를 되게 많이 나거든요. 조리 쪽은. 그래서 선배들이랑도 교류가 되게 많이 되고, 그래서 고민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호텔 조리 제빵학부 장난 아닌데!